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에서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20% 할인과 10% payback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정말 쉬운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제가 쉽게 설명해드리는 선물 거래 방법을 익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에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Next 버튼 눌러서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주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를 입력해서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는 최소 1개의 대문자와 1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어 referral ID 9자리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서 수수료 10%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Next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 같은 경우에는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user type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까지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Next 버튼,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Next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은 Skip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제 KYC 인증을 진행하기 위해 국가 선택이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요. 추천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을 선택해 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서 태어난 생년월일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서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셔도 되겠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ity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 저는 신분증이나 ID카드로 신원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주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하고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Close 눌러서 KYC 인증을 마치셨고요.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user 써있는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Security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입력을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OTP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Nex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요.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바이낸스로 자금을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줄 텐데 우선 바이낸스 홈에서 우측 상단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address 옆에 나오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주시고 완료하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눌러서 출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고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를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고요. 업비트로 돌아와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 같은 경우엔 현물 계좌에 있어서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서 USD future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혹은 limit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From Spot to USD Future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선물 계좌로 돈을 옮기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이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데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자금을 활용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우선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릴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도 있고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거래를 진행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바로 옆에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우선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추세선을 활용을 해주실 수도 있는데 이때는 차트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선택을 해주시고요. 좌측의 그림 도구들 중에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게 됩니다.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지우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진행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 방지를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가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기존의 투자금 외 자금은 지장이 없는 거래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시는 부분 눌러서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설정해서 거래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요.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 매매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한 다음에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이고요. 마켓은 지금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 진입을 해볼 거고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 설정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고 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우측에 있는 TPSL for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각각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포지션을 종료하는 부분도 있는데 limit 우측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다른 코인도 이와 똑같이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 눌러서 넘어와 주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아무 트레이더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면 퍼포먼스 부분에 ROI와 수익 금액, 승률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하단에 있는 포지션 히스토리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측 상단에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을 해볼 텐데 모카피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10,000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하고 더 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카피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확인하고 카피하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트레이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알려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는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면 하루에 2%가 아니라 5%나 10% 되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를 만나게 되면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